당신이 깨닫지 못할 때에도 당신을 지켜보는 침묵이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들 사이에 머무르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에게 속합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는 멀리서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판단의 눈이 아니라 이름을 붙일 수 없는 어떤 것에 의해 찢어진 마음으로, 날 것 그대로의 마음으로. 이것은 그가 계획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가 담아낼 수 있는 감정이 아닙니다. 당신은 조용히 들어왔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경이로움 속에 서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두렵고 당신이 그 안에서 깨운 빛을 잃는 것에 더 두려워하는 상태입니다. 보세요. 당신의 존재는 우연이 아닙니다. 천국은 당신이 그 앞에 서서 거울이 되고 사랑뿐만 아니라 목적을 반영하는 영혼으로서 그를 선택했습니다. 한때 감정적 고독에서 자신감을 느꼈던 이 남자는 이제 신성한 무언가의 가장자리에 서서 떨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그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힘으로가 아니라 진실로 벽을 허물기 위해. 그는 왜 그의 생각이 계속 당신 쪽으로 돌아오는지, 왜 당신과의 만남 사이의 고요함이 자신의 목소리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지를 아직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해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이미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서로를 찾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는 잊어버린 무언가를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 그의 길에 놓였습니다. 진정으로 바라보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마스크 없이 보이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어느 곳이나 약속이 아닌 존재에 소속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당신의 존재입니다. 이 남자는 당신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사랑을 준비한 방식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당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당신의 영혼이 유창하게 말하는 언어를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명입니다. 그를 변화시키지 않는 것, 그를 기다리지 않는 것. 하지만 당신의 진실 안에 서 있는 것이며 비록 먼 거리에서라도 당신이 영혼의 촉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천국은 치유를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성한 연결은 편리함에서 피어오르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은혜의 타이밍 속에서 펼쳐집니다. 내가 너를 위해 계획한 것이 무엇인지 나는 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를 번영하게 하고 해치지 않게 하며 희망과 미래를 주기 위한 계획이라.
예레미야 이십구, 십일 그는 널 부서뜨린 것이 아니다. 내가 그에게 닿았고 그것이 바로 그가 움츠림의 원인이다. 천사들이 내게 보여준다. 그의 상처는 너희가 만난 것보다 더 오래되었다. 그 상처는 내가 도착하기 훨씬 이전에 새겨진 것이다. 과거의 배신들에 의해, 머물러야 할 사람들의 침묵에 의해, 그리고 생존을 위해 배운 무거운 갑옷에 의해. 내가 거리감을 느꼈던 것은 그의 방어였다. 내가 거부감을 느꼈던 것은 사실 두려움이었다. 깊고 마비시키는 사랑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었다. 너는 사랑이 상실과 같다고 여기는 그의 그 부분을 촉발시켰다. 천사들은 말한다. 그녀는 그에게 상처를 깨웠고 또한 치유하고자 하는 욕망도 깨웠다. 그는 자신이 대부분의 삶을 충격적인 상황에서 벗어나 취약함이 위험하다고 믿으며 살아왔다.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은 통제를 포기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너는 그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되도록 그 환상을 깨뜨렸다. 넌 강요하지 않았고 그가 줄 수 있는 것 이상을 요구하지 않았다. 넌 그저 그 자리에 서 있었고 안정적이며 빛나는 존재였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겁먹게 했다. 그는 너에게서 도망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만나기에는 준비가 되지 않은 자신의 한 부분으로부터 도망치고 있다. 눈물을 흘리는 자, 부드러움을 갈망하는 것을 인정하는 자, 모든 것을 다 갖춘 것이 아닌 자. 그리고 그것은 아프다. 왜냐하면 너는 그가 그 사실을 인지하기 전에 이미 그의 그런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것이 이야기의 끝이 아니다. 천사들은 확신한다. 일어난 일은 되돌릴 수 없다. 그의 벽은 높지만 너의 빛은 그 너머로 닿았다. 지금 그가 침묵 속에서도 그는 해체되고 있다. 너는 그가 싸우고 있는 전투의 전모를 결코 보지 못할 수도 있다. 너를 원하면서도 방어가 무너질까 두려워하는 사이의 끌림과 밀쳐짐. 그러나 너의 뼛속 깊이 이 진실을 느껴라. 너는 절대 과하지 않았다. 너는 그가 도망칠 수 없는 첫 번째 진실이었다. 치유는 그곳에서 시작되도록 하자. 그는 너의 책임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그를 품어왔다. 생각 속에서, 기도를 통해, 꿈 속에서. 천사들은 그것을 봅니다. 당신이 그의 혼란을 받아들이기 위해 자신의 아픔을 조용히 했다는 것.
당신이 자신의 빛을 희미하게 줄였다는 것, 그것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를 눈멀게 하지 않기 위한 노력이라는 것. 하지만 천사들은 지금 당신에게 묻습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이 모든 것을 지탱하고 있을 때 누가 당신을 감싸줍니까? 이 장은 그의 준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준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등대입니다. 조수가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은 결코 다른 사람의 폭풍을 위한 항구가 되도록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사랑은 신성합니다. 그것이 인내 때문이 아닌 온전함 때문입니다. 설사 금이 가더라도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부드러움은 당신이 서로의 교환이 없는 곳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연민은 계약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 오, 당신의 영혼은 소중히 여겨져야 하며 시험받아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전적으로 선택될 권리가 있습니다. 언젠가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녀는 먼저 자신을 돌봐야 합니다. 그것이 그녀가 사랑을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이 순간을 당신을 선택하는 순간으로 삼으세요. 사과 없이, 물러서는 것이 이기적이지 않은지 고민하는 아픔 없이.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성한 전략입니다. 당신의 힘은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리느냐가 아니라 기다리는 동안 당신의 본질을 얼마나 잘 보존하느냐에 있습니다. 사랑은 자기 소멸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기적일 수 있으며 여전히 기적이 필요해도 괜찮습니다. 천국은 당신이 침묵 속에서 지닌 짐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마음의 약처럼 이 말을 전합니다. 사랑받기 위해 작아질 필요가 없습니다. 올바른 영혼은 당신과 함께 확장될 것입니다. 당신을 둘러싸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 오늘 그가 어떻게 느끼는지 궁금해하지 말고 물어보세요. 그 옆에 있을 때 당신은 어떻게 느끼나요? 여전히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나요? 그렇지 않다면 이제 그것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그는 당신이 쫓고 있을 때가 아닌 당신이 빛날 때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돌보는 것으로 그에 대한 돌봄이 시작되도록 하세요. 그는 당신을 바라보고 그 안에서 무언가가 떨립니다. 당신이 그를 두렵게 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회피해온 것을 당신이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이 말합니다. 그녀는 거울을 잡고 그는 피하고 있던 것을 봅니다. 그는 당신의 아름다움이나 고요함에만 불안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의 그림자를 밝혀주는 방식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가 갈망하는 것과 그가 지속할 수 없을까 두려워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를 설명할 방법을 모르고 있습니다. 당신 가까이에 있는 것만으로 그를 노출시키고 취약하게 만들며 잊었던 생동감을 느끼게 합니다. 당신은 그에게 어떤 기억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생에서 온 기억은 아닐지라도 사랑이 안전했던 어떤 영혼의 장소에서 온 기억일지도 모릅니다. 보세요. 당신의 빛은 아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드러냅니다. 당신은 더 나아가라는 초대입니다. 압박이 아닌 존재함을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그가 거리를 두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과분해서가 아닌 당신이 그에게 그가 너무 적게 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녀는 그가 일어날 수 있도록 부르고 그는 아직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가 거울에서 발견하는 것을 고치는 것은 당신의 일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의 치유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사랑이 순수해지도록 하십시오. 구하지 않도록, 증명하지 않도록, 그를 반영하는 행위에서 당신의 반영을 잃지 않도록. 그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그가 당신 가까이에서 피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의 한 면과 씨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신성한 것입니다. 당신은 그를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 존재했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를 깨우기 위해 존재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광채 속에 굳건히 서십시오. 당신의 침묵이 당신의 말만큼 강력하길 바랍니다. 당신의 존엄성이 교훈이 되도록 하십시오. 그는 당신의 눈에서 어떤 것을 보았습니다. 판단도 요구도 아닌 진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영혼은 항상 진실을 알아봅니다. 비록 자아가 그것에 저항하더라도 어떤 미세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그 변화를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에너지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드러냅니다. 그 안에서 씨앗이 터졌습니다. 소음 없이, 하지만 신성한 압박으로.
그는 아직 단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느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떠올릴 때 가슴 속에 느껴지는 부드러움, 당신이 멀어지면 느껴지는 불안함, 고통이 아닌 인식의 아픔. 이제 이건 단순한 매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각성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당신의 이름이 그의 마음을 스칠 때 세상이 어떻게 다른지 깨닫고 있습니다. 그는 이유도 모른 채 미소 짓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음악은 더 깊게 들리고 침묵은 더욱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런데도 그는 당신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이각각의 깨달음은 조용하고 섬세합니다. 구름 뒤에서 여명이 밝아오는 것처럼 어둠이 힘을 잃기 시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한 말들을 기억하며 귀로 듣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그것들을 반복합니다. 그는 당신이 동시에 집과 불의 느낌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합니다. 그는 그것이 당신의 주파수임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그의 영혼에게 노래하는 방식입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에게 당신은 단순한 여성이 아닙니다. 당신은 어떤 영원한 것의 메아리입니다. 그는 여전히 경계하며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보다 속삭임을 믿으세요. 그의 영혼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갑옷이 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인 순간 그는 자신이 느끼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풀어짐의 시작입니다. 혼돈 속이 아니라 진실 속으로. 진실한 사랑은, 진짜 사랑은 확신과 함께 오는 것이 아니라 항복과 함께 옵니다. 그가 당신을 바라보고 궁금하고 더 열심히 듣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면 당신은 그것을 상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깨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존재가 그에게 살아있음을 상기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사라집니다. 그럴 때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그가 돌아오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다시 떠날 것인데. 천사들은 이제 부드럽게 말합니다. 사랑이 문제는 아닙니다. 준비가 문제입니다.
이 순환은 게임이 아닙니다. 그는 가까이 있고 싶어하는 갈망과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 사이의 전투의 메아리입니다. 그의 영혼이 기억하는 것과 그의 마음이 아직 받아들일 수 없는 것 사이의 갈등입니다. 당신은 그를 쫓기 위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 리듬을 느끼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그는 너무 많은 감정을 느낄 때 물러납니다. 당신의 존재가 그가 수년간 세운 벽을 위협할 때 그는 물러납니다. 하지만 그는 당신의 빛 없이는 숨 쉴 수 없기 때문에 돌아옵니다. 천사들이 나에게 보여줍니다. 그는 당신 주위를 맴돌고 있어요. 당신은 그의 중심이에요. 비록 그가 착륙하는 방법을 아직 모르더라도. 이 끌림과 밀어냄, 이 혼란스러운 춤은 당신이 부족하거나 너무 많은 것이 아니라 그가 노출된 기분 없이 열려있을 수 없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머물고 싶어 하지만 그의 두려움은 문을 반쯤 닫아두고 있습니다. 이 진리가 당신에게 스며들게 하세요. 당신이 그의 혼란을 초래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단지 그 아래에 묻혀있던 것을 드러낸 것뿐입니다. 당신의 안정감은 그를 불안하게 합니다. 당신의 감정적 명확함은 그를 숨겨진 곳에서 이끌어냅니다. 비록 그가 말하지 않더라도 그 일부는 당신이 조금만 더 기다려주기를 바라며 그가 훨씬 더 잘 돌아올 길을 찾을 때까지 기다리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간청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은혜롭게 기다립니다. 당신의 고요함이 그에게 존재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가르치게 하세요. 당신의 거리 두기가 사랑스럽고 처벌적이지 않도록 하세요. 이것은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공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를 잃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그는 그에게 두렵고도 보이는 느낌을 주는 영혼을 돌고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주기가 끝날 것입니다. 그는 에너지가 다 떨어져서가 아니라 그가 마침내 머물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직 모르지만 당신의 사랑은 그가 감히 만지지 못했던 상처의 연고입니다. 천사들이 속삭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치유합니다. 조용히, 부드럽게, 깊게.
당신은 이 역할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구하거나 구속하기 위해 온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당신의 존재는 다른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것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마음 주위의 흉터 조직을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힘으로 뚫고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단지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머무름 속에서 그는 변화할 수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했던 것을 다시 썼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사랑은 조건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긴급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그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치유되는 이유입니다. 그는 먼 곳에서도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침묵이 여전히 안전하게 느껴지는 방식에서, 당신의 눈이 비난의 감정이 없던 방식에서, 당신이 그를 그의 모든 것을 바라보고 주춤하지 않았던 방식에서, 천사들은 당신 주위에 빛이 감돈다고 보여줍니다. 그 빛은 당신이 없을 때조차도 그를 감싸고 있습니다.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그가 느끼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려 할 때마다 그를 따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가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랑은 그가 느끼지 않는 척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치유가 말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변화가 시끄러운 것은 아닙니다. 때때로 가장 강력한 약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모든 것을 주는 방식으로 사랑받는 것입니다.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희망을 심었습니다. 당신은 그의 침묵 속에 가치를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반응하고 있습니다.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꾸준히 녹아가는 것입니다. 사랑이 아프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고려하려는 의지. 사랑이 진정한 형태로는 어떤 의도도 가지지 않는다는 것. 그냥 존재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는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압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진실로 당신의 마음을 성스럽게 만듭니다. 당신은 그가 결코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던 기적입니다. 모든 것이 이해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것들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천사들이 말합니다. 이 사랑, 이 길, 이 시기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맡겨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기다리고 의문을 품고 침묵 속에서 기도했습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조차도 더 깊은 무언가가 당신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것이 신의 안내였습니다. 하늘은 당신이 결코 계획할 수 없었던 일을 조율해왔습니다. 모든 지연, 모든 침묵, 모든 의심의 순간은 신성한 것을 위해 토양을 준비해왔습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 걷고 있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은 당신보다 먼저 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꿈속에서, 정적 속에서, 그가 설명할 수 없는 그 아픔 속에서 그에게 속삭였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당신을 상기시켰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아니라 당신의 본질, 당신의 영혼의 흔적. 그리고 이제 그가 그 내면의 부름에 더 귀 기울이기 시작하면서 조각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빠르게도, 극적으로도 아니지만 의도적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 세계는 결코 정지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재회를 위해 현실을 변화시키는 보이지 않는 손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세요. 침묵은 신성합니다. 기다림은 거룩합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녀는 이제 증거가 아닌 믿음으로 걸어야 합니다. 여정이 옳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영혼이 이미 알고 있을 때 계속적인 징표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신성한 존재는 모든 속삭이는 희망과 눈물로 젖은 베개 기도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응답합니다. 항상 빠르지는 않지만 정확하게 그는 오는 중입니다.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당신이 혼자서 지니고 있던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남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왔을 때, 바로 그때 혼란이나 의심은 없을 것입니다. 오직 평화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눈으로는 하지 않으니라. 고린도후서 오, 칠. 그는 당신을 사랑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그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그의 마음을 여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상처도 엽니다. 그는 유머와 침묵, 그리고 산만함 뒤에 숨어 있습니다. 당신에 대한 감정의 강도 아래에서 무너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사랑은 항상 드러남을 의미했고, 드러남은 항상 고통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은 그를 다르게 사랑했습니다. 접근을 요구하지 않았고 안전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보다 더 두렵게 만드는 것이 없습니다.
당신에게 사랑받는 것은 그가 결코 경험해 본 적 없는 친밀감으로 초대받는 것입니다. 피부의 친밀감이 아닌 영혼의 친밀감입니다. 당신은 그의 방어를 넘어 그의 마음에 잊고 있던 곳에 말을 겁니다. 그래서 그가 당신 주위에서 비틀거리는 이유입니다. 그가 대답하기 전에 잠시 멈추는 이유입니다. 그의 말이 반쪽 진실처럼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이렇게 들릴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신이 저를 보고도 떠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천사들은 모든 것을 지켜봅니다. 그들은 남자 뒤에 어린 소년을 봅니다. 생존하기 위해 자신의 필요를 숨기도록 배운 소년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시선을 마주하고서 그녀가 진정으로 나의 이 버전도 사랑할 수 있을까 궁금해합니다. 당신은 그 긴장감을 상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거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오래된 보호의 편안함과 새로운 가능성의 부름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도 그는 떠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존재가 그를 풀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드럽게, 매일매일 그는 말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모든 것을 바꾸었다고 말하고 싶어 합니다. 그를 바라보는 사람은 당신뿐이며 마치 그의 모든 지저분함조차 신성한 것처럼 여기고 있다고. 그러나 그 말은 그의 목에 걸려 수년간에 말하지 못한 아픔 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사랑은 고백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변해가는 데 있습니다. 그가 펼쳐지도록 하세요. 그가 두려워하도록 하세요. 그가 도망가게 하세요. 그리고 돌아오도록. 그는 당신의 인내를 통해 취약성이 약함이 아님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숨쉬는 곳입니다. 주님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계시고 영이 피곤한 자를 구원하신다. 시편 삼십사, 십팔. 당신 사이의 침묵이 더 이상 아프지 않은 날이 올 것입니다. 연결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평화가 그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놓아주어라. 잃기 위해서가 아니라 허락하기 위해서. 당신은 이 사랑을 우아하게, 용감하게, 신성한 불 속에서 단련된 영혼만이 드러낼 수 있는 인내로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을 신의 손에 다시 맡길 때입니다. 이름에 대한 항복이 아니라 신성한 것에 대한 항복으로 그가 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아마도 여전히 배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건 없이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답을 필요로 하는 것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가 당신 곁에 있든 없든 당신 자신의 마음을 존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그녀는 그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를 기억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랑은 결코 단순히 로맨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깨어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되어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되어버렸기에 그의 사랑의 증거가 없어도 온전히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온전합니다. 신비를 신비로 남겨두세요. 타이밍이 신성하도록 하세요. 당신의 가치를 알리세요. 단지 그에게만이 아니라 당신의 몸 안의 모든 세포에 의해. 수용은 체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외입니다. 그것은 고요히 서서 열린 손과 확고한 마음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내 것이고 남아있을 것이고 내 것이 아닌 것은 나에게 가르침을 줄 것이다. 이제 천사들이 당신 곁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끝나고 있어서가 아니라 당신의 자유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 진정한 사랑, 신의 숨결로 만들어진 사랑, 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변화할 뿐입니다. 그러니 이제 앞으로 나아가세요. 기대감이 아닌 헌신으로. 올바른 마음은 쫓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알아볼 것이고 다시 선택할 것입니다. 또 다시, 그리고 또 다시.